영근이 깨어나 근원으로 흘러들고 성품을 닦아 위대한 도가 생겨나다.
시에 이르기를 혼돈이 나뉘기 전 천지는 아득하여 누가 그 시절의 이를 보았는가. 반고가 태초의 어둠을 깨트려 청명한 기운이 열리며 모든 것이 분명해졌네. 인간을 이롭게 하려는 지극한 뜻으로 만물의 오묘한 이치를 밝히니 알고 싶다면 서유서객전을 보라.
천지가 개벽하고 만물이 생겨나는 이치를 살펴보면 그 수는 십이만 구천육백 년으로 하나의 원을 이룹니다. 이 하나의 원은 다시 열두 개의 회로 나뉘는데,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가 그것이며 각각의 회는 일만 팔천 년에 해당한다.
하루의 이치로 말하자면 자시에 양기가 생겨나 축시에 닭이 울고 인시에 잠에서 깨어나며 묘시에 해가 뜹니다. 우주의 순환도 이와 같아 수레가 끝나고 해회에 이르면 천지가 캄캄한 혼돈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자회에 하늘이 열리고 축회에 땅이 굳어지며 인회에 이르러 만물이 태어나는 것이다.
반고가 혼돈을 가르고 삼황이 세상을 다스리고 오제가 기강을 세운 뒤에 세상은 네 개의 큰 대륙으로 나뉘었다. 동승신주, 서후화주, 남섬부주, 북구로주가 그것이다. 이 책은 오직 동승신주안을 이야기한다. 바다 건너 한 나라가 있었으니 이름은 오래국이다. 나라 가까이에 산이 하나 있으니 이름은 화과산이다.
이 산은 실로 십주의 조종이요 삼도의 근원이라. 맑은 기운이 솟아나고 험준한 봉우리가 솟았다. 그 정상에 신비한 돌이 하나 있었으니 높이는 삼 장 육 척 오천으로 하늘의 삼백육십오 도에 응하고 둘레는 이 장 사 척으로 정치력의 이십사 절기에 응하였다. 위에는 아홉 개의 구멍과 여덟 개의 통로가 있어 구궁팔괴를 따랐다.
사방에 초목이 없어 그저 지초와 난초만이 그늘을 드리울 뿐이었다. 태초부터 생겨나 천지의 첨단 기운과 해와 달의 정수를 받아 신령한 기운을 품더니 마침내 안으로 신령한 태를 잉태하게 되었다.
어느 날 돌이 갈라지더니 크기가 공만한 돌 알알 하나를 낳았다. 그 알이 바람을 만나자 오관이 굽이 되고 사지가 온전한 돌원숭이로 변하였다. 곧 기고 걷는 법을 배우고 사방을 향해 절을 올렸다.
두 눈에서 황금빛 광채가 뿜어져 나와 하늘의 별자리가 있는 곳까지 쏘아 올려 천궁을 놀라게 하였다. 자비로우신 옥황상제께서 영소보전의 보좌에 앉아 계시다가 이 황금빛에 놀라 즉시 천리향과 순풍에게 명하여 남찬문 밖에서 살펴보게 하였다. 두 장수는 명을 받들어 살펴보니 화과산에서 돌원숭이가 절을 하며 두 눈에서 황금빛이 천궁을 쏘아 올리는 것이었다. 돌아와 사실대로 아뢰니 옥황상제께서 말씀하셨다. 아래 세상의 생물일 뿐 천지의 정화로 태어난 것이니 이상할 것 없다. 내버려 두어라.
그 원숭이는 산속에서 풀을 뜯고 샘물을 마시며 산꽃을 따고 나무 열매를 찾았다. 늑대, 벌레, 호랑이와 친구가 되고 사슴과 벗하며 원숭이들과 어울렸다. 밤에는 절벽 아래서 자고 낮에는 봉우리와 동굴을 누볐다. 산중에는 세월을 헤아릴 역법이 없어 추위와 더위가 가는 것을 알지 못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원숭이 떼와 함께 소나무 그늘에서 놀다가 시원한 계곡물에 목욕을 하였다. 그러다 한 원숭이가 말했다. 이 물줄기는 어디서 시작되는 걸까? 오늘 할 일도 없으니 우리 함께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 그 근원을 찾아보자. 모두가 좋다고 외치며 손을 잡고 이끌며 산을 올랐다. 그 근원에 이르니 거대한 폭포가 쏟아지고 있었다. 모두가 감탄하며 박수를 쳤다. 그때 한 원숭이가 제안했다. 누구든 저 폭포를 뚫고 들어가 근원을 찾아내고 무사히 돌아오는 자가 있다면 우리가 그를 왕으로 모시자. 돌원숭이가 앞으로 나서며 외쳤다. 내가 가겠다. 그는 눈을 감고 몸을 웅크려 폭포 속으로 뛰어들었다.
눈을 떠보니 물 한 방울 없는 밝은 곳이었다. 철판으로 된 다리 너머로 동굴집이 보였다. 안으로 들어가자 사람이 살던 흔적이 역력했다. 돌로 만든 그릇과 화덕, 침상과 의자. 중앙에는 돌비석이 하나 서 있었고 그 위에는 해서체로 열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 화과산 복지 수렴동 동천.
돌원숭이는 기뻐하며 밖으로 나와 모든 것을 설명했다. 원숭이 떼는 환호하며 그를 따라 동굴로 들어갔다. 그들은 석자에 돌원숭이를 앉히고 약속대로 절을 올리며 그를 왕으로 추대했다. 이로부터 돌원숭이는 돌자를 빼고 스스로를 미후왕, 즉 아름다운 원숭이 왕이라 칭하였다.
그렇게 삼사백 년을 지냈다. 어느 날 왕이 모든 원숭이들과 잔치를 벌이다가 문득 슬퍼져 눈물을 흘렸다. 원숭이들이 놀라 물었다. 대왕님, 어찌하여 슬퍼하시나이까? 왕이 답했다. 지금은 즐겁지만 미래가 두렵구나. 언젠가 혈기가 쇠하면 저 염라대왕의 손에 잡혀갈 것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 결국 죽는다면 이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 말을 듣고 무리 중에서 통비원우 한 마리가 뛰쳐나와 외쳤다. 대왕께서 도를 구하는 마음을 품으셨으니 이는 큰 깨달음입니다. 세상에는 불, 선, 신성 이 세 부류만이 염라대왕을 피해 생사를 초월할 수 있습니다. 미후왕이 기뻐하며 말했다. 내일 당장 산을 내려가 저 세 부류의 사람들을 찾아 불로장생의 도를 배우리라.
미호왕은 뗏목을 만들어 홀로 바다로 나갔다. 운 좋게 동남풍을 타고 남섬부주 해안에 닿았다. 그는 시장과 마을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흉내내고 인간의 말을 배웠다. 그러나 팔, 구 년이 지나도 그가 본 인간들은 모두 명예와 이익에 얽매여 생사를 걱정하는 이가 아무도 없었다. 그는 다시 뗏목을 만들어 서쪽 바다를 건너 서우하주에 이르렀다.
험준하고 아름다운 산에 이르렀을 때 숲속 깊은 곳에서 사람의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도끼자루를 보며 바둑을 두니 나무는 어느덧 썩어 문드러졌네. 구름 낀 골짜기를 천천히 걷다가 나무를 베어 시장에 내다 파네. 세상에 다 내려놓고 소나무 뿌리를 베개 삼아 잠들면 아침이 되리. 다툼 없이 영광도 치욕도 없이 그저 오래오래 살 뿐. 미호왕은 이 노래를 듣고 기뻐하며 외쳤다. 신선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었구나.
노래를 부른 나무꾼은 신선이 아니었다. 그는 이웃에 사는 신선에게서 배운 노래라며 길을 알려주었다. 미호왕은 나무꾼이 알려준 대로 영대방촌산의 사월 삼성동이라는 동굴에 도착했다. 문이 굳게 닫혀 있었지만 얼마 후 안에서 선동 하나가 나와 말했다. 우리 스승님께서 방금 단에서 내려오시며 문 밖에 돌을 닦으려는 자가 와 있으니 맞이하라 하셨다.
미호왕은 선동을 따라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 보제조사가 단 위에 높이 앉아 있었다. 미호왕은 엎드려 절을 올렸다. 조사가 물었다. 너는 어디서 온 누구냐? 제자는 동승신주 오래국 화과산 수렴동에서 왔습니다. 조사가 호통쳤다. 거짓말 마라. 그곳과 이곳은 두 개의 큰 바다와 남섬부주를 사이에 두고 있는데 어찌 올 수 있었겠느냐. 미호왕은 십수년간 표류하며 왔다고 사실대로 고했다. 조사가 다시 물었다. 내 성은 무엇이냐? 제게는 성이 없습니다. 부모의 성은? 부모도 없습니다. 돌에서 태어났습니다.
조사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천지에서 태어난 것이로구나. 네가 걷는 모습을 보니 호손과 같구나. 내가 네 성을 지어주마. 호손에서 짐승을 뜻하는 글자를 빼고 손이라 하자. 손이라는 글자는 아들 자와 매일 개로 이루어져 있다. 자는 남자아이요. 개는 갓난아기니 갓난아기의 근본 원리와 딱 들어맞는구나.
미호왕은 기뻐하며 절을 올렸다. 성이 생겼으니 부디 이름도 하나 지어주십시오. 조사가 말했다. 내 문하에는 열두 글자의 항렬이 있다. 내 차례는 열 번째인 오자에 해당하니 너에게 법명을 내리겠다. 손오공이라 하라.
미호왕은 웃으며 말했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부터 제 이름은 손오공입니다. 이렇듯 혼돈이 처음 나뉘어 이름이 없던 그가 비로소 깨달음으로 공을 파고들게 되었다. 손오공은 기뻐하며 스승과 사형들을 따랐다. 그는 사형들과 함께 경전을 외우고 향을 피우고 마당을 쓸고 나무를 심는 등 사소한 일을 배우며 지냈다. 어느덧 동굴 안에서 여섯 해, 일곱 해의 세월이 흘러갔다. 이야기가 어찌 될지는 다음 회에 들려주리라.